자, 여러분! 어제 이진숙 방통위원장 체포되는 거 보고 이게 중국 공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닌가 싶었지 않습니까? 저는 지금 이게 공산주의 국가가 다 된 것 같아서 정말 염려가 됐습니다. 우리가 지금 등불처럼 일어나서 이재명을 내쫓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 탄핵!
이재명 탄핵!
이재명 탄핵!
이재명 탄핵!
이재명 탄핵!
이재명 탄핵!
검찰이 마음에 안 드니까 검찰청을 폐지해버리고, 방통위원장이 마음에 안 드니까 방통위를 폐지해버리는 이 미친 독재정권 이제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런 공산주의를 염려했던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래서 계엄을 선포한 건데, 이 내란무새 민주당 놈들이 계속 내란내란거리고 여기 경찰들이 차선도 안 열어주고 중국 공안처럼 그냥 정권의 개가 돼서 움직이는 거 우리가 등불이 돼서 싹 다 밀어버립시다. 자, 우리 광화문은 너무 멋진 정치 세력입니다. 왜? 그 어느 집단보다도 가장 큰 집단을 이루는 보수파 단체이고, 여기에 우리는 윤 어게인을 외칠 수가 있습니다.
아멘. 아멘.
자, 외쳐봅시다. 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자, 안 들립니다. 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윤 어게인!
이게 바로 민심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마지막.